함께 다시 한번 비상을 꿈꾸는 두 팀이 부산에 모였습니다. 2025 K3 League 28라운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파주시민축구단의 맞대결 부산 구덕운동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윤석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조남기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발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기용 감독이 이끄는 부산입니다. 김민승 골키퍼, 정현욱, 최동렬, 장성록, 안치우, 옥용재, 전정호, 김민재, 박희수, 이윤재, 공다휘 선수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네, 부산은 10월 12일 경기와 비교했을 때 선발 라인업을 거의 동일하게 가져갔.
부산의 라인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은노 감독의 선택입니다. 박민성 골키퍼, 박종석, 서명식, 지희수, 윤철현, 김승찬, 권혁찬, 이준원, 루카스, 장백규, 김영규 선수입니다.
네, 이은노 파주 감독의 생각도 이제 부산과 비슷합니다. 지난 경기와 비교했을 때 9명이 선발 라인업에 동일하게 등장을 했고요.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부산, 오른쪽이 파주입니다.
네, 지금 이제 감독을 선임한 게 아니라 제라르두스 감독 커리어를 이제 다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스 관련 경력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른발! 오, 이야기하는 와중에 슈팅을 때려봤던 파주인데 일단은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네. 네, 좀 위험하진 않은 볼이었고요. 일단 골키퍼 선수가 잘 잡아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순간적으로 파주가 공격적인 장면을 보여주었는데 일단 먼 거리였기 때문에 조금은 힘이 실리지 못했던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네, 길게 바로 붙였어요.
찍어줍니다. 이 패스가 연결됐어요.
오, 잡아냈어요.
꺾어 올립니다.
올라왔고요.
잡아놓고 슈팅으로 가져가지 못합니다.
아, 네. 어떻게든 첫 번째 터치까지는 박희수 선수가 가져갔는데 두 번째 터치까지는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조금만 안쪽으로 가져다 놨으면 바로 슛 장면까지 연결할 수도 있었을 텐데, 물론 쉽진 않은 공이었습니다.
네, 이 몸 뒤쪽으로 왔기 때문에 박희수의 의도는 느껴졌습니다.
네네. 갑니다.
한 번 더 코너킥 왼발로 붙여주었습니다. 뒤쪽으로 길게 밀어냈습니다.
네!
왼발 슈팅 굴절! 들어갔어요! 이렇게 부산이 먼저 골문을 열어젖힙니다. 스코어 1대0.
네. 중거리 슛이 날아오고 그 다음에 그게 굴절되는 과정에서 공의 궤적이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네,
오, 애매하게 이러는 순간에 결국 이제 골대로 공이 빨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박민성 골키퍼도 완전히 역동작에 걸렸고요.
네, 이건 반응하기 쉽지 않았고요.
아,
진짜 공이 정말 파주로서는 불운하게 움직이고 말았네요.
그렇습니다. 단단했던 파주의 성벽 완전히 무너뜨렸던 부산의 세트피스입니다.
네, 파주는 막으려고 몸을 댔을 뿐인데 이번에는 행운의 신이 조금 부산의 편을 들어줬습니다.
여기서 잘 밀어냈거든요. 아, 박민성 골키퍼가 움직일 수 없었던 슈팅이 전정호의 왼발로부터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부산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지금 또 이훈재 선수가 전방을 주시하면서 공의 방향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윤재 들어 올려줍니다. 헤더 벗어났어요.
좋습니다.
약간 벗어났던 부산의 세트피스입니다.
네, 이윤재 선수 역시 부산을 대표하는 키커답게 날카로운 킥을 선물을 했고요.
아, 장성록.
이제 그 과정에서 네, 또 아주 또 위협적인 헤더까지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왼쪽 김승찬이 올라와 있습니다. 크로스 붙여주었는데요. 굴절돼서 뒤쪽으로 흘러갑니다.
네, 들어왔고요.
찔러 넣었고요. 김영규의 크로스는 굴절되면서 힘이 죽었습니다. 그대로 김민승 골키퍼가 이 공을 차지해냈습니다.
네, 부산이 지난 경기에서 상대의 크로스에 이어진 파생 상황에서 좀 실점을 했는데 파주도 또한
네, 직접 가보나요?
오!
오, 이번에 김민승이 쳐내긴 했습니다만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네, 이번에 정말 노리고 찬 것 같은데요.
네.
골키퍼 살짝 나와 있는 거 보고 그냥 골대로 붙였습니다.
야, 이거 안 쳐냈으면 들어갔네요.
네네네, 이거 정말 좋은
이미 부산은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또 자리가 잡게 되면은 그 다음 길을 찾기가 더 힘들어지거든요.
연결됐어요.
네!
장백규입니다. 접고 슈퍼 태클이 나옵니다.
정말 슈퍼 태클이 나왔습니다.
예, 최동열의 엄청난 태클이 장백규를 막아섭니다.
네, 지금 툭 치고 짠 게 장백규 선수를 향했는데 최동열 선수가 말도 안 되는 정말 태클을 보여줬어요.
야, 이 선택은 정말 과감했거든요.
네, 튀어나오는 공을 그것만 딱 삐집어내서 긁어냈네요.
예, 크로스 올라와야겠죠.
네, 예정된 추가 시간은 종료가 됐고요.
올려줍니다. 밀어냈고요. 그리고 소유권은 부산이 가져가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여기서 종료가 됐습니다. 아, 정말 재밌었던 전반전이었고요. 결국에는 전정호 선수의 득점이 현재까지는 부산의 리드를 지켜주게 됐습니다.
네, 전반 종료 직전에 파주가 조금 몰아쳐 봤는데 끝내 부산을 뚫진 못했고요. 그리고 부산은 이제 전정호 선수 다소 좀 행운이 깃든 골까지 나오면서 남은 후반전도 조금 더 여유 있게 운영을 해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전정호 선수의 이 슈팅이 약간 굴절이 되면서 어쨌든 단단했던 파주의 수비를 뚫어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그 이후에 전방 압박을 정말 강하게 가져갔던 부산이었습니다.
네, 부산의 굉장한 특징이었고요. 부산의 그 체력이 과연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지도 굉장히 궁금해요. 교체만 되지 않는다면 최소 45분 이상은 뛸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양팀의 후반전 진영 바꿔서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원정팀 파주, 오른쪽이 홈팀 부산입니다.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 파주가 되겠습니다.
네, 예쁘게 잘 감아서 볼을 올린다면 파주에게 찬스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상엽이 올려줬고요.
올라왔어요.
넘어왔어요. 마무리 막았어요.
네!
김민승이 막아냅니다.
네, 저는 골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김민승 골키퍼가 쳐냈습니다.
예, 완벽한 득점 기회, 그 기회를 저지하고 있는 김민승입니다.
네, 정말 파주가 날카로운 세트피스를 만들었고요. 페널티 박스 안에서 투닥투닥 하면서 헤더 찬스까지 잡았는데 마테우스의 이 마지막 헤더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네.
네.
이번에 길게 갑니다.
네.
넘어왔는데요. 소유권은 부산이 가져갔고요.
부산 갑니다.
뚫어냈습니다.
부산 스피드 살리고 있어요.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김민재가 갑니다.
갑니다.
Outnumber 상황이에요. 그리고 아하!
네.
뒤쪽으로 넘어왔고요.
그래도
소유권 밀어내고 있는 파주입니다.
네, 지금 순간적으로 엄청 재미있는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네.
김민재 선수가 어떤 달고 뛰는 장면에서 좀 모두가 쾌감을 느낄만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마지막 패스는 조금 부정확했네요.
예, 김민재가 여기서 약간 미끄러졌어요.
네. 그래도 파주도 김민재 선수 못지않게 많은 선수들이 빠르게
그리고 한 번 더 역습을 시도해 봅니다만 일단은 지켜주었습니다.
네.
돌아섰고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찍어 올립니다.
네.
넘어왔어요. 수비 머리 맞고 골라인으로.
네, 순간적으로 위험했고요. 파주는 확실히 후반 초반 컨셉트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마테우스 쪽으로 공이 굉장히 많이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확실히 좀 효과를 보고 있긴 합니다.
네, 지금 전반전을 뛰지 않고 체력을 비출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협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반대편으로 잡아놓고 오른팔 골키퍼 정면.
길게. 네! 정말 멋진 작업이었고요. 네, 이번에도 김민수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공격 전개 장면에서 오프사이드가 나왔습니다.
네, 완전히 약속된 작업이었죠.
아, 뒤쪽으로 길게 올려주고 여기서 오른발로 마무리를 가져갔는데 김민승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네. 네, 보통 이럴 때 이제 수비가 빠르게 쇄도하면은 슛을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오른쪽 측면 지수 그리고 크로스를 선택합니다.
네!
루카스가 머리에 맞췄습니다만 골문 쪽으로 향하진 못했습니다.
네, 지이수부터 루카스까지 좋은 작업이 또 한 번 연출이 됐고요. 이렇게 두드리다 보면 결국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슈팅은
독일 국적의 센터포워드입니다.
그렇죠. 올라와 그래도 들어갔어요.
오! 순식간이네요.
이렇게 동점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파주는 강하다. 지지 않습니다.
파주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왼쪽에서 크로스로 올렸고 순식간에 골까지 연결해냈습니다.
아, 이재호의 첫 터치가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이은노 감독 결국 교체로 답을 찾네요.
예, 이재호의 오늘 경기 첫 번째 터치였는데 머리로 가져간 헤더 슈팅이었고요. 그 슈팅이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벤치에서는 루카스 자리에 이재호를 넣는 판단을 했고 그 루카스 자리에 들어간 이재호가 날렵한 헤더로 동점골을 기어이 성공을 시켰습니다.
야, 정말 기가 막히게 돌려놨네요.
네, 김민승 골키퍼 오늘 좋은 선방 여러 차례 보여줬는데 이번만큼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번엔 이재호를 완전히 놓쳤던 것 같아요.
네,
아, 부산교통공사의 수비진들이 경합까지도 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아마 네, 도움도 이제 하프 스페이스로 진입했던 성큼성큼 들어갔던 지금 이상엽 선수인 걸로 보이고요.
이렇게 이재호의 득점. 네, 마테우스 그리고 찔러 넣습니다.
자신감이 있어요. 네, 정말 좋은 패스 들어왔습니다.
장백규.
갑니다.
아하!
이번에도 수비에게 막혔습니다.
네, 장백규 선수도 알아요. 뛰어들어온 동료들을 보면서 오른손을 살짝 들어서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보여줬습니다.
이번엔 전정호의 커버가 정말 좋았습니다.
네, 지금 다리 사이로 볼을 넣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얀 내려와서 좋은 플레이 보여줬고요. 공도 반대로 전개해냈습니다.
넓은 공간 빠져나왔습니다. 찔러 넣었고요.
오, 네, 좋아요.
흘려줍니다. 그 정면.
네, 혼전 상황 계속되고 있고요. 넘어왔습니다.
오른발 벗어납니다.
네, 지금 막은 걸로 보이는데요.
네. 아, 좋은 슈팅을 때려봤는데 아, 이 슈팅이 조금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오늘 세컨 볼, 볼이 흐르는 방향 등이 되게 부산 쪽으로 참 잘 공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번엔 정민우의 슈팅으로 보였고요.
네.
아, 네. 이번에는 박민성 골키퍼 한영훈이 찍어 올립니다.
네!
야! 나하! 골키퍼 정면입니다.
네, 얀 선수가 방금 피지컬이 좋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훌쩍 뛰어 올라서 제공권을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얀이 완벽하게 돌려놨는데
근데 이번엔 파주 수비 갑니다.
올라왔고요.
네.
헤더! 그대로 나가면서 한 번 더 코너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이번엔 네, 박종선 선수가 떠서 한번 헤더를 보여준 것 같은데 쥐가 났군요.
네. 아, 네. 이번에는 오경재 선수에게 맞은 것 같긴 하네요. 장백규 대 김민승, 김민승 대 장백규 갑니다. 때려 막았습니다.
네!
세컨 볼 들어갑니다.
아!
아, 처음 슈팅은 막았습니다만 결국에 세컨 볼을 밀어넣으면서 이렇게 파주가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네, 김민승 선수 처음에는 몸을 잘 던져서 막아냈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었는데 이번엔 세컨 볼이 하필 또 장백규 선수 쪽으로 떨어지고 말았네요.
아, 이 김민승 골키퍼는 너무나도 아쉬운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장백규 선수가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킥을 실패하고 나서 조금 당황했을 법도 한데 집중력을 놓지 않고 유지해서 결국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막았거든요.
네.
근데 이걸 밀어넣으면서 2대1로 결국엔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네, 파주는 2연승은 물론 6경기 무패 행진을 축구를 보여줘야만 하는 부산입니다. 계속 붙여야 돼요, 지금.
네. 그리고 더 이상의 추가 시간은 없었습니다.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은 5분을 꽉 채워서 끝났고요. 파주가 부산을 잡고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게 됐습니다.
네, 파주 쉽지 않은 흐름이었는데 결국 역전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후반에만 두 골을 터뜨렸고요. 파주 확실히 끈끈한 플레이가 시즌 막판에 더 잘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반면 부산은 전반전은 분명히 잘 풀었는데 후반전에 다소 교체도 꼬이고 조금 경기력이 잘 나오지 않으면서 결국은 4연패 수렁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네, 이 후반전 파주를 바꿨던 그 기점은 확실히 교체 선수들이었거든요.
네, 마테우스, 이제 이상협 선수가 들어오면서 파주의 공격폼이 확 올라갔고요. 그때부터 파주는 조금 원하는 경기를 풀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체 투입된 이재호의 득점, 그리고 교체 투입된 마테우스의 페널티킥 유도까지 이 교체 선수들이 제 역할을 확실히 다 해주면서 파주가 한 골 차의 리드를 만들어내게 됐습니다.